자, 여행중개소 이 부장, 예, 오늘 여행자 보험 얘기해 드릴게요. 여행자 보험 어떻게, 여행자 보험이 어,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사실 부담이 많이 됩니다. 예. 왜 부담이 많이 되냐면 어, 예를 들어서 뭐 좀 장거리 오박 육일, 육박 칠일 가면 보험료만 뭐 몇만 원 이상 나와요. 이게 혼자면 또 괜찮은데 가족들 같이 갔을 때 같이 갔을 때 곱하기 뭐 두 명, 세 명, 네 명 해버리면 여행자 보험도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. 그래서 최근에 보면 여행자 보험 안 가입하고 가입하지 않고 가시는 분들 꽤 있는 것 같은데 마음이 찜찜하잖아요. 예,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좀 저렴하게 예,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해서 많은 또 이렇게 이런 거 한번 해달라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저희가 또 했는데, 어, 이거 역시 저희가 항상 그 좋은 컨텐츠 정리가 잘 돼 있는 K-트래블 아카데미에서 가져온 컨텐츠를 예, 진행을 해드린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언제나 우리 어, K-트래블 아카데미 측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, 많은 예, 방문하셔서 어, 많은 컨텐츠 한번 구경하세요. 아주 좋은 사이트입니다. 자, 제가 또 여기서 신세를 졌으니까 홍보를 해드려야 되겠죠. 예. 자, 어, 여행자 보험은 참고적으로 이거 보험이에요. 그래서 알아두셔야 될 게 우리 그 보험 대상 적용 안 되는 유아들이 있죠. 유아는 여행자 보험이 아예 되질 않습니다. 예, 그거 항상 알아, 아셔야 돼요. 가족여행 가시는 분들. 자, 그 보험이기 때문에 이게 보장 내용을 사실 꼼꼼히 좀 살펴봐야 싸게, 조금 더 싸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귀찮잖아. 그러니까 그냥 퉁으로 얼마예요 해서 사잖아. 근데 이게 이제 부담이 되니까 어, 또 보장을 보려면 또 머리 아프잖아요. 그래서 오늘 그거를 좀 정리를 해 드릴게요. 어, 불필요한 보장을 없애면 어, 저렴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, 자, 실제 사망보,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실제 사망보험금 이억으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이 인 가족형 보험료는 사만 사천팔백 원에서 만 삼천팔백 원으로 떨어진 경우가 있습니다. 어떻게? 무려 얼마야? 한 삼만 원 돈 절약했네? 어떻게 가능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이제 단거리 정도 기준으로 잡은 거예요. 단거리 여행이라서 해외 질병, 해외 의료비 구천오백 원을 보장해서 제외했습니다. 예. 자, 단거리 같은 경우 해외 질병, 해외 의료비라는 게 있어요. 구천오백 원을 보장해서 제외했고, 십 일 이상 장기 여행에서는 제외하면 안 되지만 일주일 미만이면 제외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예, 해외 질병, 해외 의료비. 야, 두 번째, 국내 실손보험과 중복으로 보장되는 해외 상해 국내 의료비, 요건 천 원인데, 그 다음에 해외 질병 국내 의료비 이천삼백 원. 앞에 게 뭐냐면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. 해외 상해 국내 의료비, 그 다음에 해외 질병 국내 의료비를 보장해서 제외했고, 마지막으로 여행자 보험에서 꼭 필요하다고 알고 있는 여행 중 휴대품 손해. 그러니까 뭐냐면 분, 분실하는 거 빼고 휴대품이 망가졌거나 이럴 때 요게 한 만 팔천이백 원 정도 되는 건데, 물론 이제 상품마다 좀 다르겠지만 요 보장에서 제외를 했어요. 예, 제외했어. 휴대품 손해의 경우 실제 보상 금액도 휴대품 한 개당 이십만 원 한도로 크지 않고 통화, 항공권, 여권 등은 보상되지 않는다는 것을 참고를 하셔서 과감히 빼셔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 휴대폰, 휴대폰이 아니라 휴대품 들고 다니는 물건 손해의 경우 도난은 물론 분실까지 보험금을 청구하는 경우가 많아 보험료가 많이 오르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과감히 여행 중 휴대품 손해, 예, 요거는 보장해서 반드시 빼십시오. 예. 보험사들이 안 좋아하겠다. 자, 그 다음 도난 사건의 위험이 크지 않는, 어, 치안이 안정된 곳으로 여행할 경우에, 어, 휴대품 손해를 보장해서 제외하는 것도 과도한 여행자 보험을 절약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죠. 단, 단 치안이 불안하거나 도난 사건이 많은 지역으로 여행하실 때 경우에는, 어, 가입하세요. 어, 있잖아. 그, 잘, 내가 그 굳이 나라를 좀 언급하기 그런데, 어, 그런 나라들은 어, 뭐, 하세요, 그냥. <laughs> 요건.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괜찮다 하신 분은 어, 빼셔도 되고. 자, 여행자 보험 보험회사의 추천을 무작정 따르기보다는 여행 지역과 여행 기간, 또 여행 스타일을 고려해서 스스로 보장 플랜을 수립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는 바입니다. 자, 정리를 해드릴게요. 자, 어, 여행자 보험이 비싸다. 조금이라도 깎고 싶다. 자, 딱 핵, 핵심 세 가지만 빼시면 됩니다. 정리해 드릴게요. 일 번. 해외 상해 국내 의료비. 두 번째, 해외 질병 국내 의료비. 자, 처음 거랑 두 개 헷갈릴 수 있어요. 첫, 건, 첫 번째는 해외 상해. 해외에서 상해를 입는 거, 몸이 다치거나 이거 국내 했을 때 국내에서 치료받는 의료비. 그 다음에 해외에서 질병이 걸려갖고 국내에서 치료받는 거, 이른바 해외 질병 국내 의료비. 요거 빼시고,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, 여행 중 휴대품 손해. 요 항목, 예. 분실은 제외입니다. 휴, 여행 목록에 보시면 여행 중에 휴대품 손해, 요거 보장해서 빼시면, 예, 한 반 이상의, 예, 저렴한 가격으로 여행자 보험을 가입하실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는데, 팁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, 어, 도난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그런 나라, 먼 나라, 유럽의 그런 나라가 가끔 있죠. 그런 나라 가실 때는 요 여행 중 휴대폰 손해는 뭐 굳이 안 빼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. 혹시나 모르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게 하고 싶다. 그러면 세 개 다 빼시면 어, 반값 이상의 여행자 보험을 빼실 수 있다는 거를, 어, 오늘 말씀 아주 오늘 좋지요네요. 예. 여행중계소 어, 팟캐스트, 팟빵, 유튜브, 카카오 티비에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어, 구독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육백, 칠백 치고 가야 됩니다. 올해 안에 천 명 가야 됩니다. 도와주십시오. 자, 여행중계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